일 년에 백억씩 백 년을 벌어야 일조가 됩니다. 그러니까 한 달 월급이 한 십억은 되어야지 일조 근처에나 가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렇다면 이 친구가 일조를 벌기 위해서는 일반적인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금융을 배우든지 아니면 지금부터 장사나 사업을 배우든지, 그죠? 그렇게 해야지 일조 벌겠다는 그 기도 제목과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잖아요. 그런데 이 일조를 벌고 싶다는 친구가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가 되겠다고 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? 엄마 나 일조 벌기 위해서 의사 될래? 이러면은 여러분, 의사하면 일조 버나요? 그죠? 만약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자녀나 손자를 의사 되게 해줄까 아니면 일조 벌게 해줄까 이렇게 물으면은 뭘 선택하시겠어요? 어떤 거 선택하실래요? 여러분은 의사가 좋으세요? 일조 버는 게 좋으세요? 우리 오래간만에 손들기 한번 할까요? 일 번 의사가 좋다? 이 번 일조 버는 게 좋다?